우와, 이제 삼치가 들어왔네요. 삼치입니다. 삼치. 내만권에 삼치도 들어왔네요. 이제 메탈로 삼치낚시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타이탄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데요. 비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왔죠. 비도 많이 오고 해서 낚시도 못 나가고 하다가 오늘 백조기 낚시 출조해서 영상으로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손님 8분을 모시고 여기 좀 내만권에서 백조기 낚시 나왔는데 지금 그래도 뭐 나오자마자 계속 잡고 있습니다. 얼마나 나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백조기 잡으셨네요.
네.
<laughs> 몇 마리나 잡으신 거예요?
모르겠어요. 뭐 한 8, 9마리 잡은 것 같은데.
오, 야, 오, 많이 잡았네요. 바닥이네요.
바닥인데 풀려요?
바닥인가 풀리죠? 이거 잡고 누르고, 잠깐만요. 터치해야 돼, 이거. 터치해야 돼. 잠깐만요. 오, 백조.
뭐야 저거?
아까 전에 네, 저기 백조기 올려요, 이쪽으로.
조기인가?
너무 많이 감았어 또. 아까 전에. 야, 그냥 우선 배 위로. 네. 그러니까 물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야.
몰랐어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와, 야.
어이구, 히트. 아이고, 날이 너무 덥습니다. 날이.
똑같은 데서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잡혀도 느낌을 모르니까 우리가.
아, 난 근데 아예 미동도 안 해, 내 거. 와.
히트!
와.
아, 무지 덥습니다. 와, 날이 무지 덥습니다. 보이시나요?
수온이 32도. <laughs> 아주 물이 팔팔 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심하네. 앞에 분들 완전히 초보분들이신데 이제 감 잡으셔가지고 한 마리씩 잡고 계십니다. 제가 알려드렸어요. <laughs> 뭐 백조기는 뭐 알려드릴 게 없어. 그냥 바닥 찍고 그냥 뭐 콩콩콩 하던 한 바퀴를 감던 뭐 우두두둑 하면 그냥 챔질하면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봐도 초리대가 막 움직이는데 그냥 가만히 계시더라고. 아직 모르시는 거지. 처음 낚시하신답니다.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이거 또 잡으셨습니다. 바닥번에 바닥에 있어. 바닥에 바닥 찍고 진짜 뭐 한 뼘 든다 생각했어요. 바닥 찍고 한 뼘 정도.
바닥이에요?
그럼 땅 담궈요. 땅 담궈요.
네.
땅 담궈요.
아, 꼬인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예, 한 뼘 정도 든다. 예. 에어컨이 있는데 에어컨이 있어도 덥습니다. 문 열고 왔다 갔다 하려니까. 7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배들끼리 되게 많이 나와 있네요. 백조기. 잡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잡은 것 같아요.
오, 잘 잡으시네 이제. 감 잡으면 잡아 이제 이렇게.
바닥으로 내리니까.
네, 바닥에 있어. 바닥에.
그냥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배로 올리시고.
뭐 잡았어?
와, 백조기.
똑같은 거.
<laughs>
아이고, 아이고. 뭐라도 잡은 게 어디야.
어이구, 또 나오시고 자꾸 또 나오시고.
나왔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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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 나왔네. 냉장고가 있어가지고 손님들 시원한 커피, 캔커피 하나씩 쫙 돌리고 왔습니다. 아, 나를 무지 덥네요. 하늘의 2호 백조기. 어이구, 또 잡으셨네. 또 잡으셨네.
입니다. 여기 잡으셨죠? 양쪽 아주 그냥 난리 났 난리 났어. 그냥 느문 나와 느문 나와. 시원한 커피도 마시고 그리고 백조기도 잡으시고. 요즘 휴가철이라 손님들도 많고 놀러도 오신 분들도 많고 놀러 오셔서 낚시도 하시고 해루질도 하시고 재미나게 회도 드시면서 재밌게 쉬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날이 무지 덥긴 한데 그래도 고기 안 나오면 더 덥죠. 그런데 백조기가 곧잘 나오네요. 우와,
나가 지랄이요.
우럭도 큰 것도 나오네. <laughs>
야, 왜 나만 갖고 그래.
나는 뭐야, 그물 걸린 줄 알았어요.
제대로 하나 올라왔네.
<laughs>
기다려봐, 임마. 내가 이거 인어 잡아줄게.
우와, 우럭도 큰 거 한 마리 나왔네. 오, 우럭인가 보다.
이번 건 좀 다른 것 같아.
이게 뭐 감 잡으셨네.
오,
천천히 감으시면 됩니다.
뭐지?
천천히. 좀 달라요?
아까랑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아, 같은 거네.
네, 자 올리세요.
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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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백조기. 와, 배, 아까도 우럭 나왔잖아요.
우럭이 나오긴 하죠. <laughs> 어제 지금 잡은 것 같은데.
배들, <laughs> 백조기 배들 많습니다.
아니야.
꾹꾹 꾹꾹
너무 깊숙했는데 이거 어떻게 빼야 될까요?
꾹꾹. 그럴 때는 이거, 자, 이걸로 주둥이 넣어가지고 바늘 잡고선 빙글빙글 돌려요. 어차피 죽으니까. 꾹꾹꾹. 오래간만에 소리 들으셨죠? <laughs> 날 더울 때는 커피 한 잔. 아, 오늘 날 겁나 더운데 백조기는 그래도 그럭저럭 잘 나옵니다. 또 잡으셨어? 아니 근데 뭐 낚싯대 건지셨어요?
네.
<laughs> 완전 오래된 거네.
이야.
완전 따개비.
이나마 뭐 잡아 그거는.
우와, 이제 삼치가 들어왔네요. 삼치입니다. 삼치.
야, 근데 어딜 잡은 거냐?
<laughs>
코를 잡았어?
아니 뭐가 툭툭 치더라고.
삼치가 이제 들어왔네요. 삼치. 우와.
아, 잡았네.
야, 새로운 종류 잡았다. 민철이도 보리면인가 그거 잡았잖아.
아, 삼치가 들어왔네요. 내만권에 삼치도 들어왔네요. 이제. <laughs> 이제 메탈로 삼치 낚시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아직은 작은데 그래도 내만권에 삼치가 붙었다는 게 어딥니까? 멸치떼들들이 이렇게 막 보일링이 있거든요. 아마 삼치 새끼들들이 들어와 가지고 막 먹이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래간만에 보네요. 이제 잘 잡아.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한 10마리 잡은 것 같은데 너?
뭐야? 몰라, 아직 안 올라왔어.
뭘까요?
아, 같은 거야, 또.
백조기.
아.
자, 올리세요.
이쪽이야 또? 응.
야, 잡은 게 어디야?
잡은 게 어디에요, 그래도.
야, 잡은 게 어디야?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아까 하나 못 잡았잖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7월 29일 토요일인데 물때가 되게 약한 물때라 물도 안 가고, 그래서 배로 질질 끌면서 오늘이 산물이네요. 물이 되게 안 가요. 그래서 백조기 좀 잡고 우럭 포인트 와가지고 좀 우럭도 좀 잡고, 그리고 오늘은 철수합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고, 그리고 여기 더보기란 밑에 하단에 타이탄 정보방 단톡방하고 그리고 카페 유레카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단톡방에 오셔가지고 아는 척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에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하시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단톡방에 많이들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더보기란에 제가 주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